저는 평양의 심장부, 그 누구도 발을 들여놓을 수 없는 곳에서 일했습니다. 리설주의 최측근 비서로 말이죠. 그날 새벽 두 시 잠들어 있던 저를 급히 부르는 전화가 울렸습니다. 평소 차가운 얼음처럼 냉정함을 유지하던 리설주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마치 깨어져 버린 유리컵처럼 날카로운 파편들이 목소리에 스며 있었습니다. 지금 당장 와. 내 사무실로. 복도를 걸어가는 발걸음마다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리설주의 사무실 문을 열었을 때 그녀의 얼굴은 한겨울 평양의 아침 안개처럼 창백했습니다. 평소 단정했던 머리카락은 흐트러져 있었고 손가락 끝은 마치 나뭇잎처럼 떨리고 있었어요. 내 아들이. 그녀의 목소리가 메말랐습니다. 무조건 후계자가 되어야 해. 순간 저는 김주의 이야기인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리설주는 벽 뒤 비밀 금고를 열며 극비 서류를 꺼냈습니다. 그 서류에는 세 글자가 또렷하게 적혀 있었어요. 김용주. 제 등골에 차가운 얼음물이 쏟아지는 것 같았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리설주의 숨겨진 첫째 아들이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저는 북한 권력 핵심의 가장 어두운 비밀을 알게 되었습니다. 후계자 경쟁에는 세 명의 아들이 있었어요. 마치 세 마리 호랑이가 한 영역을 두고 으르렁거리는 것처럼 말이죠. 첫 번째, 리설주의 아들 김용주. 서류상으로는 공식 후계자였지만 어려서부터 병약했습니다. 자주 기침을 하고 얼굴이 누런 종이처럼 창백했어요. 리설주는 이 아이를 마치 부서질 것 같은 도자기를 다루듯 극진히 보살폈습니다. 두 번째, 현송월의 아들 김일봉. 이 아이는 달랐어요. 눈빛이 번개처럼 예리하고 말 한마디 한마디에 칼날 같은 날카로움이 있었습니다. 현송월은 이 아들을 보며 승리자의 미소를 지었죠. 마치 자신이 키운 매가 하늘을 날 준비가 되었다는 확신에 찬 미소였습니다. 세 번째, 그리고 가장 위험한 존재. 김정은의 첫사랑 려심의 아들. 이 아이에 대한 정보는 극비 중의 극비였어요. 하지만 군부에서는 이미 이 아이를 진짜 백두혈통이라고 부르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 서류들을 정리하며 손이 떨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마치 폭탄의 뇌관을 만지고 있는 것 같았어요. 이 세 아이들의 존재가 곧 피바람을 몰고 올 후계구도 전쟁을 의미했으니까요. 리설주는 제 어깨를 쇠갈고리처럼 움켜잡으며 속삭였습니다. 경쟁자들을 모두 찾아라. 내 아이의 앞길을 막는 모든 존재를 파악해야 한다. 그녀의 손톱이 제 어깨를 파고드는 아픔이 뼛속까지 스며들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제가 단순한 비서가 아니라 권력투쟁의 칼날 위에서 줄타기를 해야 하는 운명에 놓였다는 것을. 며칠 밤을 새우며 극비 자료를 뒤지던 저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현송월의 아들 김일봉이 이미 후계자 교육을 받고 있다는 것이었어요. 군사학부터 정치학까지 마치 미래의 황제를 키우는 것처럼 철저한 교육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고위 간부들이 이 아이 앞에서 고개를 숙이는 사진까지 있었어요. 이 사실을 리설주에게 보고하는 순간 그녀의 얼굴이 순식간에 일그러졌습니다. 마치 평온한 호수에 거대한 바위를 던진 것처럼 그녀의 표정에 파문이 일었죠. 뭐라고? 리설주가 벽에 놓인 꽃병을 바닥에 내리쳤습니다. 꽃병이 산산조각 나며 물이 사방으로 튀었어요. 깨진 조각들이 제 발 주위로 흩어지면서 마치 제 인생도 함께 부서지는 것 같았습니다. 김일봉을 제거하라. 지금 당장! 리설주의 목소리는 마치 지옥에서 올라오는 불길처럼 섬뜩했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광기가 서려 있었어요. 모성애가 아니라 권력에 대한 집착이 그녀를 괴물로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인생에서 가장 어둠침침한 일을 시작했습니다. 가짜 문서를 만드는 일이었어요. 키보드를 누를 때마다 손가락이 얼음처럼 차가웠습니다. 문서 제목은 이랬어요. 현송월의 반역 음모, 김일봉을 이용한 쿠데타 계획보고서. 거짓말과 진실을 교묘하게 섞었습니다. 현송월의 최근 행적, 김일봉의 교육 일정, 심지어 현송월이 만난 사람들의 명단까지 조작했어요. 마치 퍼즐 조각을 맞추듯 그럴듯하게 만들었습니다. 새벽 다섯 시 문서가 완성되었습니다. 제 손이 종이장처럼 떨리면서도 악마의 속삭임에 이끌려 김정은의 책상 위에 그 문서를 올려놓았어요. 다음 날 아침 김정은이 출근해서 그 문서를 읽는 모습을 멀리서 지켜봤습니다. 그의 얼굴이 점점 굳어가는 것이 보였어요. 눈빛이 겨울바람처럼 차가워지더니 문서를 책상에 탁 내려쳤습니다. 한 시간 후 현송월의 집에 보위부 요원들이 몰려갔습니다. 현송월이 끌려나오는 모습을 보면서 제 온몸이 얼어붙었어요. 그녀는 완전히 당황한 표정으로 무슨 일인지 모르겠다 고 소리쳤지만 아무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한때 권력의 핵심에 있던 여인이 하루아침에 죄인이 되는 순간이었죠. 김일봉은 더욱 비참했습니다. 어제까지 미래의 지도자로 대접받던 아이가 하루 만에 반역자의 아들이 되었어요. 그 아이의 눈에는 혼란과 절망이 물감처럼 번져 있었습니다. 리설주는 이 소식을 듣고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저를 껴안으며 잘했다 고 말하면서 비싼 술을 가져와 축배를 들었어요. 하지만 저는 전혀 기쁘지 않았습니다. 무고한 사람들을 파멸시켰다는 죄책감이 가슴을 짓눌렀죠. 그날 밤 거울 속 제 얼굴은 마치 다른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언제부터 저는 이런 괴물이 되었을까요? 며칠 뒤 김정은의 개인방을 정리하다가 서랍 깊숙한 곳에서 하나의 사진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마치 보물처럼 소중히 간직된 사진이었어요. 젊은 김정은과 아름다운 여성이 함께 찍은 사진. 그 여성의 이름은 려심이었습니다. 사진 속 김정은의 눈빛은 지금까지 제가 본 그 어떤 순간과도 달랐습니다. 마치 봄날의 따뜻한 햇살처럼 부드러웠어요.
권력자의 차가운 시선이 아니라 한 남자가 사랑하는 여인을 바라보는 눈빛이었습니다. 사진 뒤편에는 김정은의 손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나의 첫사랑, 영원히. 저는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려심이야말로 김정은이 진정으로 사랑했던 유일한 여인이라는 것을. 그리고 리설주가 그토록 두려워했던 이유도 이해할 수 있었죠. 더 깊이 파고들자 충격적인 자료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려심에게도 아들이 있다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그 아들이 특수군사학교에서 최고 수석으로 졸업했다는 기록. 성적표를 보니 모든 과목에서 만점에 가까운 점수였습니다. 일반 학생들과는 차원이 다른 천재적 두뇌를 가진 아이였어요. 마치 하늘이 내린 후계자감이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것은 김정은이 려심의 아들과 만나는 비밀 영상이었습니다. 너야말로 진짜 백두혈통이다. 김정은이 그 아이에게 말하는 목소리에는 특별한 애정이 담겨 있었어요. 마치 자신의 진짜 후계자를 보는 것 같은 눈빛이었습니다. 그 순간 영상 속 김정은의 손이 아이의 어깨를 부드럽게 감쌌는데 그 손길에는 아버지의 사랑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어요. 군부 내부 자료는 더욱 놀라운 사실을 보여줬습니다. 려심의 아들이 이미 고위 간부들로부터 충성 맹세를 받고 있다는 것이었어요. 심지어 군사작전 계획에도 관여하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사실을 리설주에게 보고하는 순간 그녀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리설주가 책상에 주저앉으며 정신을 잃을 뻔했어요. 그녀의 얼굴은 죽은 사람처럼 창백해졌습니다. 마치 모든 피가 한순간에 빠져나간 것처럼 말이죠. 아니야. 아니야. 리설주는 서랍에서 정신 안정제를 꺼내 떨리는 손으로 입에 털어넣었습니다. 한 알, 두 알, 세 알. 계속 먹어대더군요. 려심은, 려심은 김정은의 첫사랑이야. 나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리설주가 울먹이며 중얼거렸습니다. 려심을 건드리는 순간 내가 죽어. 그녀의 목소리가 완전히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보여왔던 냉정한 권력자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어요. 남은 것은 공포에 떠는 한 여인뿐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깨달았어요. 북한 권력의 정점에서도 진정한 사랑 앞에서는 누구나 무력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목격한 모든 권력 다툼이 결국 한 남자의 잃어버린 첫사랑에서 시작된 비극이라는 것을 말이죠. 그 후부터 제 주변에 이상한 기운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늑대들이 먹잇감을 노리듯 보위부 요원들이 제 주위를 맴돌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우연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면서 그들의 감시가 점점 노골적이 되었어요. 화장실에 갈 때도 누군가 뒤따라왔습니다.
점심을 먹으러 나갈 때도 보위부 요원이 멀리서 지켜보고 있었어요. 심지어 제가 사는 아파트 앞에도 감시 요원이 배치되었습니다. 이십사 시간 완전 감시 체제였죠. 가장 무서웠던 것은 사무실에서 일할 때였습니다. 컴퓨터를 켤 때마다 누군가 제 어깨 뒤로 다가왔어요. 키보드를 누르는 소리 하나하나까지 신경 쓰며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등 뒤에서 숨소리가 느껴져서 고개를 돌리면 보위부 요원이 바로 뒤에 서서 제 모니터 화면을 뚫어져라 보고 있었어요. 그들의 시선이 마치 레이저처럼 제 등을 태우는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밤 늦게 사무실에 혼자 있을 때였습니다. 복도에서 발소리가 났어요. 제 사무실 문이 살며시 열리더니 보위부 요원이 들어와서 제 책상 서랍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문틈으로 숨을 죽이고 지켜봤어요. 그들이 제 개인 물건들을 하나하나 뒤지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제가 쓰던 볼펜까지 분해해서 살펴봤어요. 혹시 도청장치가 있는지 확인하는 것 같았습니다. 완전히 감시 대상이 된 것이었죠. 제 일거수일투족이 모두 기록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우연히 보위부 내부 문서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제 심장이 얼어붙었어요. 숙청 대상자 명단. 그 명단 맨 위에 제 이름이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 쳐져 있었습니다. 옆에는 위험도 최상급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저는 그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려서 바닥에 주저앉을 뻔했어요. 머릿속이 새하얗게 변하면서 아무 생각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제 정말 끝이구나. 급히 리설주에게 달려가 무릎을 꿇고 애원했습니다. 부인, 저를 도와주세요. 저를 보호해주세요. 하지만 리설주는 저를 차갑게 내려다보며 거절했습니다. 넌 이제 쓸모없는 존재야. 알아서 살아남아라. 심지어 리설주는 저를 발로 차며 나가라고 소리쳤어요. 당장 꺼져. 그 순간 저는 완전히 절망했습니다. 지금까지 충성을 바쳤던 리설주에게 버림받은 것이죠. 마치 다 쓴 휴지처럼 버려지는 기분이었어요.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탈북을. 더 이상 머뭇거릴 시간이 없었어요. 내일이면 보위부가 저를 체포할지도 모르는 상황이었으니까요. 제 인생의 마지막 선택지였습니다. 평양을 떠나는 순간까지 제 심장은 마치 천둥처럼 요동쳤습니다. 예전부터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 파악해둔 탈북 경로가 있었어요. 압록강 근처의 허술한 경비 지점과 중국으로 넘어갈 수 있는 밀수업자들의 연락처까지 확보해 놓았었습니다. 그날 밤 마지막으로 가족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머니, 건강하세요.
평소처럼 안부를 묻는 척했지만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어머니의 따뜻한 목소리를 들으면서 다시는 못 볼 수도 있다는 생각에 눈물이 났습니다. 하지만 사실을 말할 수는 없었죠. 어머니가 위험해질 수도 있었거든요. 새벽 세 시 아파트를 나선 저는 미리 계획해둔 압록강 지점으로 향했습니다. 차가운 새벽 공기가 제 얼굴을 때렸지만 온몸은 긴장으로 뜨거웠어요. 평양의 거리가 마지막으로 제 눈에 담겼습니다. 태어나서 자란 이 땅을 다시는 볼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가슴이 먹먹했어요. 강가에 도착하자 브로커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빨리, 지금 당장 건너야 해. 브로커는 제게 고무보트를 가리키며 재촉했어요. 압록강의 검은 물이 달빛 아래서 은색으로 일렁이고 있었습니다. 마치 저승으로 가는 삼도천처럼 보였어요. 보트에 발을 담그는 순간 얼음장 같은 차가움이 온몸을 관통했습니다. 고무보트가 물살에 흔들리며 천천히 중국 쪽으로 향했죠. 노를 젓는 소리만이 적막한 강 위에 울려 퍼졌어요. 제 심장 소리가 너무 커서 브로커도 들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북한 강변에서 손전등 불빛이 번쩍였어요. 저기다! 발견했다! 북한군이 우리를 발견한 것이었습니다. 곧바로 총성이 밤하늘을 찢었죠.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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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이 물을 가르며 우리 보트 주위로 떨어졌어요. 물방울이 제 얼굴에 튀면서 생과 사의 경계선을 실감했습니다. 엎드려. 절대 일어나지 마. 브로커가 저를 보트 바닥에 눌러댔어요. 저는 고무보트 바닥에 바싹 엎드려 숨을 죽였습니다. 총알이 머리 위로 지나가는 휙휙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탕탕탕! 총성이 계속 울렸습니다. 한 발의 총알이 보트 옆구리를 스쳐 지나갔어요. 불과 몇 센티미터 차이였습니다. 만약 그 총알이 저를 맞췄다면. 브로커가 노를 미친 듯이 저어댔습니다. 거의 다 왔어. 조금만 참아. 고무보트는 물살을 가르며 필사적으로 중국 땅으로 나아갔습니다. 총성이 점점 멀어지면서 우리는 가까스로 중국 강변에 도착했어요. 발을 중국 땅에 딛는 순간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온몸이 떨렸어요. 마치 추위 때문이 아니라 죽음의 공포에서 벗어났다는 안도감 때문이었습니다. 살았다. 정말 살았구나. 하지만 진짜 시련은 이제 막 시작이었습니다. 중국에 도착한 지 이틀 후 조선족 안전가옥에서 쉬고 있는데 갑자기 문이 벌컥 열렸어요. 북한 보위부 요원들이 들이닥쳤습니다. 거기서 움직이지 마. 저는 뒷문으로 간신히 탈출했어요. 골목길을 뛰어다니며 숨어 다녔습니다. 발소리가 뒤따라오는 소리가 들렸어요. 심장이 터질 것 같았죠. 마치 사냥당하는 동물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이쪽이야. 놓치지 마. 뒤에서 들려오는 한국어 억양의 외침. 보위부 요원들의 발소리가 점점 가까워졌어요.
저는 폐가 터질 것 같이 뛰었습니다. 조선족 브로커가 급히 다가와서 말했어요. 다른 루트로 가야 해. 라오스 국경까지 트럭 짐칸에 숨어서 이동해야 한다고. 저는 좁은 짐칸 속에서 며칠을 버텼습니다. 화장실도 제대로 못 가고 물도 하루에 한 번만 마셨어요. 온몸이 결릴 정도로 아팠지만 참았습니다. 자유를 향한 마지막 여행이었으니까요. 라오스 국경에서의 순간을 평생 잊을 수 없습니다. 위조 신분증이 발각될 뻔했어요. 라오스 국경 경비대원이 제 신분증을 자세히 들여다보며 의심스럽다는 표정을 지었죠. 제 등에서 식은땀이 줄줄 흘렀습니다. 이제 끝인가 하는 절망감이 몰려왔어요. 다행히 브로커가 뇌물을 건네면서 상황을 모면했습니다. 그 순간 다리가 후들거렸죠. 태국 방콕에 도착해서 한국 대사관까지 가는 길이 가장 위험했습니다. 방콕 시내를 걸어가는데 갑자기 중국 정보요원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저를 쫓아왔어요. 그들의 날카로운 눈빛이 제 등을 찌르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시장 골목으로 뛰어들어갔죠. 사람들 사이로 비집고 들어가며 필사적으로 도망쳤습니다. 과일 가게, 옷가게, 음식점 사이를 미로처럼 헤매며 뛰었어요. 거기서 뒤에서 들려오는 외침. 그들이 바로 뒤까지 쫓아왔어요. 제 셔츠는 땀으로 흠뻑 젖어 있었고 폐가 터질 것 같았습니다. 한국 대사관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희망의 불빛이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중국 정보요원이 제 팔을 붙잡았습니다. 놓아줘. 저는 있는 힘을 다해 그의 손을 뿌리치고 대사관 쪽으로 뛰었어요. 몸싸움이 벌어졌죠. 제 옷이 찢어지고 얼굴에 상처가 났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어요. 저는 마지막 남은 모든 힘을 다해 한국 대사관 문 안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 순간이었어요. 진짜 자유의 순간. 대사관 안에 들어선 순간 저는 바닥에 주저앉았어요. 온몸이 떨떨 떨렸습니다. 그동안의 모든 공포와 긴장이 한꺼번에 몰려왔죠. 하지만 동시에 극도의 안도감도 느꼈어요. 살아남았다. 정말 살아남았구나. 눈물이 쏟아져 내렸습니다. 기쁨의 눈물, 안도의 눈물, 그리고 새로운 시작에 대한 감격의 눈물이었어요. 한국 대사관 직원이 따뜻한 손으로 제 어깨를 감싸 안아주었습니다. 이제 안전합니다. 집에 가는 길이에요. 그 한마디에 또다시 눈물이 흘렸어요. 집에 간다고? 북한은 제가 태어난 곳이었지만 진짜 집은 아니었어요. 진짜 집은 자유가 있는 곳, 대한민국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 도착한 후에도 싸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국정원 조사관들은 제 증언을 의심했어요. 정말 확실한 정보입니까? 혹시 북한에서 조작된 정보를 주입받은 것은 아닙니까? 저는 제가 목숨을 걸고 가져온 정보들이 의심받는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리설주의 숨겨진 아들 현송월의 아들 김일봉, 려심의 존재까지. 모든 것이 진실이었는데 말이에요. 하나원에 입소한 첫날부터 더 큰 혼란이 시작되었습니다. 강사가 북한 현황을 설명하면서 김주애가 후계자로 부상하고 있다고 말했어요. 저는 그 순간 머리가 하얗게 변하는 것 같았죠. 내가 알고 있던 정보와 완전히 다르잖아. 제가 목숨을 걸고 가져온 세 아들의 이야기는 어디에도 없었어요. 제가 겪었던 모든 고통들이 헛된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같은 방을 쓰는 탈북민 동료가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왜 그렇게 우울해 보여요? 저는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진심을 털어놓았죠. 북한에서 겪었던 일들, 탈북 과정에서의 공포, 그리고 지금의 혼란스러운 마음을 모두 말했습니다. 그 동료가 제 손을 잡으며 진심 어린 위로를 해줬어요. 괜찮아요. 과거가 어떻든 이제 우리는 자유인이에요. 그 순간 저는 감정이 폭발했습니다. 그동안 참아왔던 눈물이 댐이 무너지듯 쏟아져 나왔죠. 북한에서부터 지금까지 제대로 울어본 적이 없었는데 그때 처음으로 마음껏 울었어요. 울고 난 후 저는 제가 북한에서 했던 일들을 되돌아봤습니다. 현송월과 김일봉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 만들었던 가짜 문서들. 그 아이들도 누군가의 소중한 자녀였는데 저는 권력 싸움에 휘말려 그들을 망쳐버렸죠. 죄책감이 가슴을 짓눌렀어요. 내가 한 일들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 그 후 며칠간 자해 충동을 겪었습니다. 손목을 긋고 싶은 충동, 머리를 벽에 박고 싶은 충동이 몰려왔어요. 북한에서 가져온 가족 사진을 보면서 다시는 볼 수 없는 가족들을 생각하며 괴로워했습니다. 밤마다 악몽이 계속되었어요. 리설주가 저를 쫓아오는 꿈, 보위부 요원들이 저를 체포하는 꿈, 총성이 울리는 압록강의 그 순간들이 반복되었죠. 잠에서 깨면 온몸이 땀으로 젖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큰 변화를 가져온 것은 하나원 선생님의 진심 어린 위로였습니다. 한 선생님이 저를 개별 상담으로 부르더니 제 상황을 충분히 이해한다고 말해주었어요. 과거는 바꿀 수 없어요. 하지만 앞으로의 삶은 당신이 선택할 수 있어요. 북한에서 겪었던 일들을 후회하지 말고 이제는 진정한 자유인으로 살아가세요. 선생님의 따뜻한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제 마음에 스며들었죠. 그 순간 저는 또다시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번엔 희망의 눈물이었어요. 그래. 이제 정말 자유인이 되는 거야. 하나원에서 삼 개월 후 저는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정부에서 제공해준 작은 원룸이었지만 온전히 제 것이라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았어요.
열쇠를 받고 처음으로 문을 열었을 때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비록 작은 방이었지만 이곳은 제 성역이었어요. 아무도 저를 감시하지 않고 아무도 저를 위협하지 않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날 밤 바닥에 이불을 깔고 누워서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정말로 자유로운 땅에서 내 집을 가질 수 있구나. 처음엔 취업이 쉽지 않았습니다. 어떤 면접관은 농담조로 탈북자면 간첩 아니냐고 말하기도 했어요. 그 순간 얼굴이 하얗게 질렸지만 이제는 그런 편견도 이겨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시작하면서 만난 동료가 저에게 큰 도움이 되었어요. 그 동료는 제가 탈북민인 줄 알면서도 전혀 다르게 대하지 않았습니다. 함께 점심을 먹으면서 나누는 평범한 대화들이 너무 소중했어요. 날씨 이야기, 드라마 이야기, 연예인 이야기. 북한에서는 할 수 없었던 자유로운 대화였거든요. 어느 날 동료와 함께 시청광장을 걸으면서 특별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자유롭게 거리를 다니고 원하는 말을 하고 원하는 곳에 갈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실감했어요. 그때 처음으로 제가 진정한 자유를 누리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죠. 밤에 집에 돌아와서 거울을 보니 제 얼굴이 많이 밝아져 있었습니다. 북한에서 나왔을 때의 창백하고 지친 모습이 아니라 생기가 돌고 있었어요. 오 년이 흘러 저는 서울 외곽의 작은 아파트를 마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부동산에서 열쇠를 받고 처음으로 제 집에 들어서는 순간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온전히 제 것이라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정말로 대한민국에서 내 집을 가질 수 있구나. 그날 밤 저는 혼자 눈물을 흘렸습니다. 기쁨의 눈물이었죠. 직장에서 만난 남한 남성과 사랑에 빠졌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탈북민이라는 사실 때문에 망설였지만 그는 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주었어요. 결혼식 날 저는 정말로 행복했습니다. 웨딩드레스를 입고 거울을 보는 순간 이제 정말 평범한 한국 여성이 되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남편과 함께 살면서 저는 진정한 심리적 평화를 찾았습니다. 밤마다 괴롭혔던 악몽들이 사라졌어요. 북한에서의 기억들이 여전히 남아있었지만 이제는 그것들이 제 현재 행복을 방해하지 않았죠. 어느 주말 저녁 남편과 함께 소파에 앉아 티비를 보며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저에게 차를 끓여주고 저는 그에게 과일을 깎아주었어요. 정말 평범한 부부의 모습이었죠. 그 순간 저는 가슴 깊이 깨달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북한에서 꿈꾸던 진짜 자유였구나. 아무런 감시도 없고 아무런 두려움도 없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평범한 일상을 보내는 것. 이것이야말로 제가 그토록 원했던 진정한 자유였습니다.
어느 봄날 여의도 공원에서 벚꽃 구경을 갔습니다. 벚꽃이 바람에 흩날리는 모습을 보면서 살아있음의 행복을 깨달았어요. 북한에서는 이런 순간을 여유롭게 즐길 수 없었거든요. 항상 긴장하고 살아야 했죠. 하지만 이제는 아무 걱정 없이 꽃 구경을 할 수 있었습니다. 주말마다 동료들과 등산을 갔습니다. 산 정상에서 바라본 서울의 풍경은 정말 아름다웠어요. 자유로운 도시의 모습이 제 눈에는 천국처럼 보였죠. 등산을 하면서 동료들과 나누는 대화들이 저에게는 큰 의미였습니다. 정치적인 이야기가 아닌 일상의 소소한 이야기들이었어요. 누구는 어떤 영화를 봤다. 어떤 음식이 맛있었다. 주말에 뭘 할 예정이다. 이런 평범한 얘기들을 자유롭게 나눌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에게는 큰 행복이었습니다. 지금 저는 혼자 중얼거립니다. 리설주의 비서로 일하며 권력 싸움에 휘말려 있던 과거는 이제 정말로 먼 이야기가 되었다. 그때의 저는 권력의 노예였어요. 리설주의 명령에 따라 무고한 사람들을 해치고 거짓 문서를 만들고 아이들의 미래를 망가뜨렸죠. 하지만 지금의 저는 다릅니다. 진짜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자유라는 것이 단순히 원하는 곳에 갈 수 있다는 것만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진정한 자유는 양심의 가책 없이 살 수 있는 것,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평범한 일상을 누릴 수 있는 것, 내일을 두려워하지 않고 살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때로는 북한에서의 기억들이 떠오릅니다. 리설주의 차가운 눈빛, 현송월과 김일봉을 망가뜨리기 위해 만들었던 가짜 문서들, 보위부의 추격. 하지만 이제 그 기억들이 저를 괴롭히지 않아요. 오히려 자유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교훈이 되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에서 새로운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언젠가 북한의 진정한 자유가 찾아올 그날을 위해 제 경험을 나누고 싶어요. 아직도 그곳에서 권력의 그림자 속에서 고통받고 있을 사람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자유는 반드시 찾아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도 저는 남편과 함께 평범한 저녁을 보냅니다. 티비를 보고 차를 마시고 내일 계획을 세우죠. 이 평범함 속에서 저는 매일매일 자유를 만끽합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목숨을 걸고 찾아온 진정한 자유, 대한민국에서의 새로운 삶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북한에는 자유를 꿈꾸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처럼 권력의 그림자 속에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며 괴로워하는 사람들, 진정한 자유를 향해 목숨을 걸고 탈출을 꿈꾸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에게도 언젠가 진정한 자유가 찾아오길, 그리고 이 아름다운 대한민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자유는 공짜가 아닙니다. 하지만 자유는 반드시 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사연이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함께 소통해주세요. 감동의 바다를 더 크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이상 감동의 바다 감동해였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